안녕하세요. 샤키코리아 샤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뭐라고요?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거 하지 말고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유심요금제를 설명해 달라고요? 저 그거 준비를 안 했는데. 뭐 여러분들께서 원하신다면은 제가 한번 조사를 해서, 그냥 알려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요. 오늘은 제가 1일 교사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강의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조사를 하고 올 테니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러분들이 요청한 만큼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유심요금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우선은 휴대폰을 업무용과 그리고 개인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업무용 폰이고요. 개인용 폰은 지금 이 화면을 지금 촬영하고 있는 아이폰 11 프로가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왜 일반 LG U 플러스의 요금제와 그리고 알뜰폰의 요금제를 같이 사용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은, 네, 우선은 업무용은 공짜로 준다라고 해서 기본 요금 11만 7천원 요금제를 2년간 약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네, 2년 다 못 쓰죠? 네, 중간에 <laughs> 제가 안드로이드 폰으로 약정을 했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아이폰으로 바꿨습니다. 최근 4개월에 저희 요금을 보신다라고 하면은 16만 7천원, 17만 2천원, 12만원, 12만 8천원, 적게는 12만원에서 많게는 18만원까지 요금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에 반면에 우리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요금제가 얼마나 저렴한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GS25 15기가에 100분 무료를 주는데요. 우선은 데이터는 15기가를 주고요. 통화 100분, 문자 100건, 그렇게 해서 프로모션가에 25,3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기본 데이터 15기가를 모두 다 소진했을 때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우리 보통 3Mbps라고 하면은 일반 화질의 동영상, 그래서 유튜브가 무리 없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GS25의 요금제를 보면은 LG U 플러스 막내 1개 회선에 대한 음성이 무제한이고요. 월 1회 지정번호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요금제를 보면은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일명 유대통마라고 부릅니다. 데이터 11기가의 통화 무제한, 문자 기본 제공을 해서 프로모션가 33,000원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제공 11기가가 소진이 되면은 매일 2기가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매일 2기가도 소진을 하면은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마지막 요금제입니다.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프로라는 요금제인데요.
데이터는 매일 5기가, 매일 5기가입니다. 통화 무제한, 문자 기본 제공. 이 문자 기본 제공이라는 거는 거의 무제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모션가 39,850원, 4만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매일 5기가를 사용을 하는데 5기가도 소진을 하면은 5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프로 요금제는 기본 제공량의 플러스 알파를 제공하던 기존 방식과는 다른 그런 데이터 제공 방식이 특장점이고요. 특히나 저같이 데이터 헤비 유저들에게는 최적입니다. 알뜰폰이 5G가 아니라 LTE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 있게끔 SK텔레콤에 있는 LTE 요금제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조금 전에 제가 유심 데이터 통화 마음껏 프로라는 요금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거는 데이터를 매일 5기가씩을 주는데 그럼 5기가 곱하기 30일이면은 한 달에 150기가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150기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T플랜 스페셜이라고 그래서 79,000원 요금인데 39,850원이죠. 그래서 대략 50% 더 저렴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선은 약정이 없는 반의 반값. 이 반의 반값은 저의 기준이고요. 보통은 한 50% 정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왜 반의 반값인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위약금이 없어요. 너무나 좋아요. 사용하다가 다른 걸로 바꾸고 싶으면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휴대폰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다. 네, 자급제 폰이나 아니면은 중고폰을 구매를 하든가 미개봉 신품으로 구매를 해서 유심을 끼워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휴대폰을 바꿔서 유심만 꽂으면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되겠습니다. 메이저급 통신사와 차이가 없는 통화 품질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LG망을 빌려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통화 품질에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통신사 폰을 만약에 구매를 하게 될 경우에는 단말기 구입과 요금제를 같이 구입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24개월 할부로 하잖아요. 단말기 할부금에서 월별로 요금제를 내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할부이자, 총액에 대한 할부이자 5.6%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같이 월 11만 7천원에 이 고가의 요금제가 의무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고요. 2년에서 3년의 의무 약정 기간을 채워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중간에 해지를 하게 되면은 위약금을 내게 되겠죠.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을 어떻게 구매를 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신청으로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GS25 편의점에서 직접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모든 GS 편의점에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일부 좀 큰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기 전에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정확한 판매 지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홈플러스에서도 쉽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유심을 받았으면은 개통을 어떻게 하느냐? 온라인으로 개통을 할 수가 있고요. 전화로 해서 상담원에게 개통을 대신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 셀프 개통이 있는데, 셀프 개통이란 뭐냐면요, 기다리실 필요 없이 원하는 시간에 직접 개통해 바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우선 유심을 먼저 구매를 한 다음에요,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요금제 선택 및 셀프 개통 신청과 그리고 개통을 하신 다음에 유심을 장착하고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우선은 유심 정보, 유심을 받았으면은 이 유심의 유심 모델 코드와 일렬 번호 8자리를 여기에 나와 있죠. 요거를 입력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고 번호 이동인지 아니면 신규 가입인지를 확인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원하는 요금제, 지금 이거는 일부만 지금 나와 있는 거고요. 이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네, 요금제를 선택을 하시고 맨 하단에 신청서 작성하기가 나오는데 신청서 작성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시간 오전 10시에서 오후 8시 사이에 이 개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름, 휴대폰 번호, 인증 요청하신 다음에 인증 문자가 오면은 인증 확인을 한 다음에 신청서 조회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개통 요청이 나와요. 개통 요청을 눌러주시면은 짧게는 2분에서 5분 사이, 길게는 5분에서 10분 사이에 개통이 되는데, 만약에 개통이 이때도 안 된다라고 하면은 단말기를 껐다 켰다를 한 두세 번 반복을 해주시면은 개통이 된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도 개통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도움을 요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편안하게 상담원에게 전화를 해서 개통을 했지만 셀프 개통을 하게 되면은 각종 사은품도 증정을 하니깐요. 셀프 개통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냥 스스로 개통을 하시면은 상품도 받고 쉽게 개통도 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반의 반이라고 그랬잖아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얼만큼을 세이브를 할 수 있냐면요. 월간 11만 7천 원에 12개월을 하면은 140만 원이 납니다. 근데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을 사용하게 되면은 25,300원에 12개월을 하면은 30만 3천 원이 나오게 되죠. 네, 그러면은 연간 세이브 금액이 140만 원에서 30만 원을 빼면은 110만 원의 차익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저 완전히 호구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제 약정이 2021년 4월 달이 끝나는데 끝나면은 바로 그냥 유플러스 알뜰모바일로 갈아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10만 원이라는 게 체감이 안 되시죠? 뭐 물론 체감이 되겠죠. 숫자니까. 네, 110만 원으로 제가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찾아봤거든요. 이 55만 원짜리 아이폰 SE를 두 개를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렇잖아요. 55만 원 곱하기는 110만 원 딱 떨어지죠? 1년에 아이폰 SE 두 대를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이 나옵니다. 그런데 알뜰폰에 대한 편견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제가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화 품질 동일하고요. 소액 결제 가능하고요. 해외 로밍 가능하고요. 공인인증서 가능하고요. 그리고 콜센터 그리고 고객센터 앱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우리 메이저 3사 대비해서 전혀 불편하실 게 없습니다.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하면서도 와, 또 8가지의 무료 부가 서비스를 제공을 해준다라고 하는데요. 우선은 유튜브 많이들 보시잖아요. 지금 <laughs> 여러분들 유튜브 보고 계시잖아요. 프리미엄 3개월 무료를 주고요. 유튜브 프리미엄 3개월이면은 몇만 원 나오잖아요. 그리고 유플러스 존 와이파이에서 와이파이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유플러스 클라우드 30기가를 제공을 합니다. 우리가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하잖아요. 뭐 드랍박스라든지 뭐 구글 드라이브 이렇다시피 통신사에도 클라우드 서비스를 주거든요. 네, 유플러스 박스 클라우드라고 해서 30기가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플러스 야구, 유플러스 아이돌, 그리고 통화 중 대기, 스팸 차단해주고요. 마지막으로 유플러스 골프까지 제공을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요금도 저렴한데 이렇게 무료로 부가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안 쓰면은 왠지 손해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유심요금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설명해드린 세 가지 요금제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가입 링크를 더보기란에 넣도록 할 테니까요. 본인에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요금제를 확인하셔서 코로나로 어려운 이 시기에 동일한 서비스에 합리적인 가격을 여러분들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